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문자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서 주시는 그 안에 있는 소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문자라고 하는 것은 소리를 담는 그릇입니다. 또 우리가 말하는 시라고 하는 것은 말씀 원자의 신전 신자, 다시 말하면 말씀으로 집을 지어 나가는 것이 바로 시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접하고 있는 창세기를 비롯한 구약 성경은 히브리 문법이나 기본적인 문법이 생기기 전에 모음도 없이 자음으로만 구성된 문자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소리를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성경을 읽을 때 지금 우리가 많이 접하고 있는 산문 형식의 글이 아니라 운문이라고 하는 시의 형태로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같은 문장을 읽고 묵상을 하더라도 느껴지는 울림과 소리는 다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 문장 안에도 다양한 하나님의 마음의 소리가 각자의 처지와 형편에 따라 달리 부딪혀오는 그런 신비가 하나님이 문자로 기록하여 주신 그 말씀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옳고 그르다, 이것이 절대로 맞고 이것이 절대로 틀리다고 하는 그 생각을 버려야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소리를 제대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에덴 안에서 살고 싶다? 아니야, 나는 에덴 밖에 살고 싶어? 그것도 아닙니다. 선과 악, 옳고 그름의 생각 너머에 들판이 있습니다. 초원이 무한정 깔려 있습니다. 울타리 안에서 바라보는 풀의 색깔보다 울타리 너머 초원에 펼쳐져 있는 그 많은 풀들이 더 푸르게 보이는 것입니다. 생명력이 왕성하게 느껴지고 활동한 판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나는 너와 만나고 싶다. 영원히 그 풀밭에 누우면 세상은 더없이 충만해 말이 필요 없고 우리의 생각, 판단, 언어, 심지어 서로라는 단어조차 이해할 뿐이다. 이 루미라는 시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삼십 평생 살던 백 세를 살던 이 세상을 떠날 때, 그래서 저 세상으로 갈 때 우리는 소유했던 모든 것과 기억들을 두고 갑니다. 오직 사랑만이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것입니다. 그것만이 이 생에서 다음 생애로 우리가 가지고 가는 모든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 사랑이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한시도 우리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해가도록 심장은 하루도 우리 눈에 띄지 않지만 숨어서 묵묵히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잠시라도 한번 평생을 우리를 위해서 단 일 초도 쉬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그 생기를 돌고 있는 심장에게 한번 여러분 관심을 가져보면 어떠실까요? 그 심장은 두털거리지도 않고 소란을 피우지도 않으며 자신의 타고난 근면함에 대해서 어떤 보상도 요구하지 않아서 일 분에 칠십 번가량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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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을 뛰면서 생명을 유지해 가고 있습니다. 심장의 모든 수축과 이완은 하나님이 지으신 이 만물을 두루 여행하라고 열린 바다로 조각배를 밀어 보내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간 우리 한번 다 함께 고마워 고마워 내가 너를 잊고 있었구나. 고마워 내 심장아. 나를 다시 오늘 이 아침에 깨어나게 해주어서 비록 오늘은 일요일 안식을 위해 만들어진 날이지만 내 갈비뼈 아래 숨어서 영원한 휴식 전에 분주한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는 너 심장아, 진정 고마워 고마워. 이런 고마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 어떨까요? 그러한 가운데서 성경은 나무로 시작해서 나무로 끝을 맺습니다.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꽃을 피우는 위험보다 봉우리 속에 단단히 숨어 있는 것이 더 고통스러운 날이, 꽃도 열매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실패의 나무, 십자가 나무, 무화과의 사랑, 예수님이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했지만 사실 그 저주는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한 저주가 아니라 자신에게 내린 저주였다는 사실이죠. 분명 무화과 열매가 열릴 계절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열매 없음을 저주하신 것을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열매는 우리의 마음속에 떨어진 씨앗을 통해 지금도 꾸준히 열매 맺고 있습니다. 열매가 맺히는 계절이 왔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열매와 씨가 둘이 아니고 하나인 것입니다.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둘이 아니고 하나인 것입니다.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고 했던 이 장 구 절의 말씀이 생명나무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 있더라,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들어와 하나가 된 그 삶의 완성, 온전한 안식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